This is the 20th year of this war and should have been a year of victory and honor and strength. Instead, Joe Biden and his inept administration surrendered in defeat. Do not fear, however, America will be made great again.
미국은 다시 위대하게라. 저건 분명히 본인의 대선 유세 시절 구호였는데 설마요.
그러니까요. 뭐 이런 모든 행보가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의 일종의 그 몸풀기, 정치적 몸풀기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거는 내가 이번 바이든도 필요하고 트럼프도 필요해요. 왜 그러냐? 내가 대선에 나가는 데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80이 먹은 자가 미국의 대통령을 한번 들어갔다. 이것이 나에게 유리하다고 또 백궁에서는 보는 거예요. 내가 늦게까지 정치를 쭉 하게 될 텐데 나이 가지고 시비 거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다음 대통령 나갈 때 허경영의 나이가 뭐 70몇 살이 이따위 소리 못하게. 미국도 80 먹은 사람이 대통령 끝내면은 85이야. 90이 다 돼. 그런 사람이 대통령을 한번 붙었다. 그게 나한테 나쁘지 않은 거야, 백궁에서는. 그러잖아. 그래서 장단점이 양쪽에 다 있어. 트럼프는 나하고 그런 사이니까 트럼프를 에너지를 넣었어. 트럼프가 대통령은 당선자는 틀림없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게 표가 트럼프가 말한 QB에서 아니 퀀텀 양자 장치가 투표용지에 돼 있는데 트럼프 찍은 거는 전부 양자 장치가 돼 있는데 QIS가 돼 있는데 아니 이 바이든 표는 QIS 없는 게 너무 많다. 이게 이제 나중에 밝혀지겠지. 트럼프가 뭐 투표 이의 신청을 할 거야. 그게 1년 동안 유효해 표가. 그런데 이런 장치를 안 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편안하게 추진하고 있어. 근데 바이든은 됐다고 또 심해서 또 좋아하잖아. 그러면 그게 어떤 면에서는 또 나한테도 이래저래 이익이 오는 거야. 한국 대통령 너무 나이가 많다 이따 소리 못 하는 거야. 미국 대통령 80부터 85살까지 임기가 끝나는데 그래 안 그래? 내가 뭐 나이가 많노? 맞아 맞아. 그래서 바이든이 필요한 것도 있단 말이야. 트럼프는 돼야 되겠고. 그래서 양쪽에 날개를 달고 있어 내가. <laughs> 그래서 27에 미국의 상원의원이 됐단 말이야. 바이든이. 하원의원도 아니야. 정치의 귀재, 미국 역사에 아직까지 27에 상원의원이 됐다는 건 대통령과 맞먹거든. 그 상원의원이 된 사람이 바이든이야. 근데 그 사람이 80에 가서야 대통령이 되는 거야. 그 투지도 대단한 거야.
상원의원을 7선이고 쭉 했다는 거. 이것도 미국 역사에 없는 일이야. 그러니까 바이든은 정치 천재야. 또 트럼프는 사업에 손대면 사업에 성공하고 정치에 손대면 대통령도 하고, 트럼프는 마이다스 손이야. 손만 대면 경제, 돈, 뭐 권력. 트럼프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또 우리에게 필요했어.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은 우리 백궁에서도 트럼프에게 에너지를 넣었어. 나와봐요. 악의 무리들이 대통령을 뺏어갔지만 하늘에서는 누구를 대통령을 보느냐? 미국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천사님, 미국 대통령
천사님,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입니까?
트럼프입니까?
안 틀리죠? 자, 천사님, 미국 대통령이 바이든입니까?
천사님, 미국 대통령이 바이든입니까?
없죠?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은 트럼프가 된다는 걸로 백궁에서는 하고 있어요. 근데 악의 세력들이 그걸 뺏을 수가 있어. 악의 세력들이. 그러면 나는 그 악의 세력들이 80 먹은 사람이 됐다. 그것도 나한테 유리해. 무슨 말인지 알지? 미국 대통령도 80에 돼가지고 85까지 하는데 뭘 내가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좋죠? 그래서 바이든이 우리에게 주는 에너지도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바이든이 형식적으로 대통령이 됐어. 그러니까 개표를 부정했던 투표에서는 트럼프가 이겼어. 퀀텀 양자 시스템이 용지에 인쇄되어 해놔서 트럼프가, 그게 바이든 표에는 없다는 거야. 조작했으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양자 장치가 된 것만 확인하면 부정선거표가 나와. 그러면 당선자가 누군지 나중에 나와. 그러면 몇 달 그냥 공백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투표 유효 그 보관 기간이 1년이야, 미국은. 그럼 그 안에 밝혀지면 대통령 떨어져 나온 사람이 기어 들어가야 되고 있는 사람 내려와야 돼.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지켜보면 되지.
네네.
그러나 바이든이 된데도 나한테 도움이 있고 트럼프가 다시 돼도 도움이 되고. 그 백궁에서는 트럼프를 밀어놓고 바이든의 그 상태를 보면서 나이 든 사람이 대통령 80 넘어서 미국도 대통령 됐다. 또 하나는 부정선거로 저렇게 대통령도 되니 한국 다음 대통령 선거에 유념해라. 우리 국민들한테 교육도 됐어. 바이든이 저렇게 취임한 게 굉장한 도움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 저거 남의 표 뺏어가지고 대통령 될 수 있구나. 이걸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은 충실한 감시병이 돼야 돼.
다음 선거 때는. 그렇죠? 그래서 미국 선거가 시사하는 건 역대 대통령 선거 사상 나가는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식장에 안 간 것도 처음이고, 당선자를 백악관에 초청 안 한 것도 처음이고, 또 나가는 자가 내 얼마 안 가서 내 자리로 다시 돌아오겠노라, 반드시 나는 이 자리로 돌아온다, 이렇게 하고 나간 일도 또 처음이야. <laughs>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미국 대통령이 어마어마한 권력자인데 그 사람 보고 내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나가는 배짱은 아무나 가지는 게 아니야. 헤게모니를 쥐고 있다. 네 끄집어 내릴 자료가 다 있다. 한번 보자. 뭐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역사상 이런 유례없는 부정선거는 처음 볼 거예요. 전직 대통령이 불복하는 미국 대선이 역사상 처음 있었고, 나는 트럼프의 에너지를 넣었지만 바이든을 동정해. 한편으로 80 먹은 사람이 27에 상원의원이 돼서 계속 상원의원으로 와가지고 대통령까지 올라왔다는 건 미국 역사에 없는 일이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25세 국회의원 된 사람이 김영삼 대통령이야. 그런데 미국에서는 바이든이야. 27에 상원의원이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국회의원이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미국에서 아직 없어. 그자니까 그 정도 올라온 거. 그 사람도 훌륭한 사람이야. 그러나 그 사람이 투표 자체에 애초부터 자신감을 잃고 뭔가를 계획했다는 거. 그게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도 내가 하는 이야기지만 굳이 두 사람 다 역사적인 인물들이야. 누구 하나를 잘났다고 할 수는 없어.